이번 달에 오만 원짜리 상품권을 다섯 개 드리겠습니다. 이메일 이런 거 안 적으셔도 돼요. 댓글만 깔끔하게 적으셔도 됩니다. 아까 도사 이름 뭐라고 했지? 원숭아. 어, 도사 이름이 잠깐만. 아, 전마가 두 명 구해놨거든? 힐로 승부. 야, 씨발 둘 다 없네. 도사들 도망갔네 보니까. 와, 잠깐 몽키 전화 왔다. 어.
형님.
야, 도사 어디 갔나? 이 씨발아마. 두 명 구했다며.
아니, 파티 탈퇴를 하고 있으셔야죠, 형님. 다들 지금 긴말하고 다 시켜놨는데. 아니, 뭐 어르신입니까?
어디에? 아니, 긴말 어디에? 긴말 왔다고?
형님이 지금 파충이라서 파티를 못 보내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 나 파티 없는데. 잠깐만 있어봐라.
그 그룹 한번 눌러보세요.
아, 내 혼자 있잖아. 파티 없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탈퇴해야죠, 형님.
어, 왜 씨발아마 그룹 가입을 해놨냐? 알았어.
그럼 사냥하는데 혼자 합니까, 형님?
한번. 자, 그러면 저기 도사, 자, 도사 요 파티 주세요. 자, 오케이. 어야, 백오 레벨 레이드 진짜 기대되네. 잠깐만 있어봐. 얘들아, 이거 장비 아무거나 내가 저 추, 추수 사건, 어, 아무나 받으면 안 되는데. 어, 이거 되겠나? 깨겠나, 이거? 삼주술이네. 와, 데미지. 와. 그러니까 주술사가 답이야. 지네, 지네, 지네부하 이거 데미지 내 거 들어갈 때 봐봐. 한 방이다. 어, 한 방. 자, 한 방에 내 죽어요. 힐 주세요, 힐. 자, 지금 괜찮아. 어, 분위기 좋아요. 주술 우리가 삼주술이니까 그래도 보스 잡는데 아무 문제 없으니까. 이거는 쉬움밖에 없다. 백오 레벨은 백삼십오 레벨 돼야 여러분들 어려움이 있고, 백오 레벨 레이드입니다, 이거. 여기서 나오는 템들이 엄청 좋아요. 채팅방에 초딩 게임이냐, 이 게임이 출시한 게 니보다 나이 더 많다, 이 서바로마 순찡아. 무슨 저기. 자, 자, 한 여섯 판 정도 돌 수 있는 것 같은데, 여섯 판 돌아가지고 여러분들, 아, 진짜 득템 한번 합시다. 야, 이거 근데 박스 이건 뭐야? 야, 이 스바로마! 아, 박스! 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왜?
형님, 입장권 안 사면 보상 못 받습니다.
왜?
입장권 사셔야죠. <laughs> 아니, 입장권을 사서 들어가셔야죠, 형님.
아니, 입장권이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지노, 가모?
원래 기본 보상은 줍니다, 형님.
아, 나 짜증나네. 이 서바람이 한 다섯 번 죽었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만만하나? 아씨. 어, 잠깐만, 잠깐만. 내 이거 입장권 사야 돼. 잠깐만, 도사님, 철판님, 잠깐만 있어봐. 아, 입장권 좀 사고. 아, 씨발, 어쩐지 안 나오더라. 얘들아, 입장권이 어디 있더라? 어, 저 힐러님, 파티장 줘. 어, 파티장 줘. 야, 그러고 철판님 미안한데 좀 뺄게요. 다음에 저기, 어, 레이드 할 때 전투력 사만 올리고 같이 합시다. 어, 파티 빨리 줘봐.
자, 백오 렙만 되시는 분들, 격수, 어, 자기가 전투력 좀 되시는 분들 열로 신청 좀 해주세요. 백오 레이드 격수캄. 철판님은 내가 또 다음에 같이 하면 되니까. 맞잖아. 철판 저 새끼 몽키기 싶어. 저 스바람이 저거. 아무리 생각해도 몽키 같아. 자, 바로 갑니다. 뭐야 이거. <laughs> 철판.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이, 나, 나도 모르겠다. 깨기야 깨면 되지. 갑시다. 가자. 저 전사 들어왔으니까 얘들아, 잠자는 아이 니. 자, 요래가지고 바로 이어서 한 판 돌고 바로 이어서 갑니다. 어, 여러분들 내랑 돌면 템이 나옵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내랑 돌고 망토하고 이런 거 그냥 다 받아가요. 여기 나오는 레어템들 싹 그냥 다 받아갈 수 있습니다. 에? 난닝구가 좀 운이 좋아요. 야, 녹아버리네요. 배구레이드 뭐 그래 힘든 건 아닌데 내 같은 경우에 뭐 오토 돌리도 깰만할 정도? 도사들이 이제 힐만 잘 주면 어 뭐 무난하죠. 뒤로 빠지고 앞으로 빠지고 이거 키보드만 움직이면 됩니다. 뒤로 살짝 빠진 다음에 자, 여러 가지 또 때리고, 자, 뒤로 살짝 빠진 다음에 아, 요래가지고 help 한번 써주고, 요렇게 요런 컨트롤만 해줘도 여러분들 충분하다는 거. 근데 아까보다 도사가 확실하게 한 명 더 있으니까 겁나 편하네 이거. 야, 요 파티는 편안하다. 잠자는 아이님, 어, 계속 한 세 판만 쭉 돕시다. 자, 요번에 아이템이 파란 거만 백오 레벨 템 딱 나오면 강화 딱 시켜가지고, 응? 여러분들 구강까지만 딱 만들어보자. 야, 느낌 바로 온다 이거. 강화 바로 해볼게. 잠깐만 있어봐래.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구짜리인데. 야, 이거 느낌 바로 왔다. 잠깐만, 지금 찔러라 한다. 어, 지금이란다. 잠깐만 있어봐. 자, 이거 십 대인다 십. 어, 십 대만 끝나는 거예요. 레이드 도중에 어, 바로 강화 때려봅니다. 아, 좆됐다. 아씨, 마지막 됐다. 아, 이거 구까지만 가고 십 원 하는 게 아닌데. 그지 얘들아. 갑밥, 갑밥, 갑밥 먹어야 되는데. 어? 어, 기분 별로 안 좋아요. 오늘 걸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전투료 시작할 때 오만 이천인데, 야, 전투료 사천 까먹었네, 이거. 자, 내 난닝구 방송은 교육방송 아니에요. 어, 시청자들하고 같이 만들어가는 방송. 시청자한테 도움받는 방송. 저, 그럼, 어, 야, 야! 어, 잠깐만요. 저 나를 자꾸 때려요. 저 탱 있잖아. 자, 이제 다 왔어요.
지하 여장군 잡고. 이거 못 깨면 돌아본대. 아, 도사 전투력이 만 구천인가 그래. 만 구천. 만, 만 구천인가 그런데. 아, 아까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지금. 아까 쓰리 주술인데, 아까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지금. 자, 수동으로 할게요. 자, 뒤로 살짝 살짝 하면서 헬파 던져버리고. 그렇지. 아, 장난하나. 이거 수동으로 하면 잡는 게 우습지. 근데 자동으로 해도 잡을 수 있는데, 왜 이거를 자동으로 해도 잡을 수 있다니까. 자, 가자. 자, 막봅니다, 막보. 자, 헬파 던져버리고. 극대 여기서 데미지를 겁나 줘야 돼. 여기서 데미지를 피를 한 반피 이상은 빼야 돼요. 어, 그렇지. 그렇지. 정확하게. 야, 자리가 여기가 좋아. 피, 피가 안 보이노, 정말. 자, 도망가, 도망가. 자, 안 아파, 안 아파. 힐러 승부, 자는 근데 왜 계속 죽노? 어? 아, 참. 도사 캐릭터 하나 사볼까, 그냥, 백오짜리. 자, 깨긴 깨. 깨, 깨긴 깨는데, 얘들아. 자, 요 마지막이대. 피 겁나 깎아뿌라. 피 겁나 깎아라. 마지막이다. 아, 어글이 어떻게 내한테 와. 전사한테 안 가, 얘들아. 이게, 이게 당연한 거가. 어? 형 딜 때문에 그런가 봐. 내가 도감 때문에 딜은 좋거든. 야, 이번에 템 받아야 되는데, 얘들아, 진짜. 이번에 받아야. 자, 맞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와, 좆됐다. 무조건 템 나와야 되는데, 이거. 한 바퀴 도는 것도 힘든데, 좆되는데, 진짜. 아씨, 나와야 되는데. 아씨. 야, 이거 템 잘 안 나오네. 그러면 얘들아, 이거 매칭을 내가 자동으로 돌리면 되는가? 어, 레이드 여기 들어가서 얘들아, 그냥 그룹 매칭 이거 돌리면 되지? 어, 그룹 매칭으로 돌리면, 어, 뭐야, 이거? 어, 해봐. 돌려봐. 누구 들어오는지 봐봐. 너 뭐 하는데? 아이, 아, 그럼 매칭 계속 해봐. 됐다, 됐다. 어어. 어, 잠깐만, 이거 되겠나? 사만 칠천오백, 오만 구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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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철파가 망토 먹었나? 와, 존나 부럽다, 씨. 어, 일도사인데. 철파야, 좀 잘해도. 와, 만 삼천 올라간단다. 참.
와, 템 안 준다. 아, 뭐 이런 거 주노, 뭐, 이거. 어, 템을 하나도 안 주네, 이거. 매칭 바로 해라, 매칭 바로 해라. 어, 스바람이 스킬 안 쓰노, 이거. 야, 스킬 안 쓰노. 이제 쓰네. 이야기하지 뭐 했노? 내가 안 캤나, 임마? 내가 캤잖아. 시청자 캐릭이라고 생각하고, 너그 여러분들 캐릭이라고 생각하고 하라니까? 어, 이건 내 거 아니다. 내 거 아닙니다. 시청자들이 알려주는 방송 맞고요. 알려, 내가 알려주는 방송 아닙니다. 에? 어, 그러니까 바로바로 이야기 하라니까. 오케이? 지금이면 얘들아, 무난하지, 솔직하게. 내가 잘하는 거지. 한 번도 안 죽고 익하니까. 어? 솔직하게. 아우, 전투력 사만, 그, 사천 날라갔다. 아씨. 이 구짜리인데 칠 됐잖아. 외형도 다 맞췄는데. 아, 어, 어디 갔노? 어? 마, 말은 하고 가야지, 임마. 야, 이 스바람아, 지뢰야. 발 다 띠뿔라마. 아니, 스바람이 내만 쫓아온다. 아까부터 계속 그냥 다른 데는 안 가고. 데미지가 좋으니까 계속 그냥. 아, 내만 졸라 때리네, 그냥. 어, 내 짜증나네, 이제. 걸리지 마라, 진짜. 됐어, 봐라. 와, 템 안 나오네, 이거. 야, 씨발, 그냥 팔십짜리 더 갈걸. 이거 뭐 안 죽어노, 이거. 통계, 왜? 보스 피해 삼십 퍼센트 미쳤. 빵 프로? 야, 그냥 대충대충 해도 내가 제일 많이 했네. 아, 근데 이거 있어봐. 딱 한 번 더 갈 수 있지. 와, 전투력 좀 십만 이래 좀 높은 사람 없나? 자, 막보다 얘들아. 아씨, 아, 큰 거 하나 받자. 아. 자, 죽어도 괜찮아. 늘 죽던 거야. 쫄지 마. 광역 내가 다 맞을게. 스바라마. 아, 쫄지 마. 뭐 어차피 뭐 내 다이아 들어가는 건데 무슨 상관이야. 어? 쫄지 마라. 내가 그냥 씨발 몸빵하고 다 해줄게. 주술사고 이지랄한다. 돌아보겠다. 아니, 주술사가 몸빵까지 해야 되나? 내가 다, 나 내가 다 맞아줄게. 쫄지 마. 그냥 쑥쑥 들어가. 들어가. 보석 충전해놨다. 들어가. 어, 때려. 졸라 때려. 주술사 내가 땡크할게.
그래도 아까 처음보다는 지금이 어, 좀 더 편한 것 같은데? 야, 졸라 때려. 자, 극딜에 극딜에 데미지 확 줘. 쫄지 말라고. 장판 내가 다 밟을게. 뭐 언제나 안 죽었나? 서바람이 피 빠지는 거 보소. 내가 다 때린다 이거. 야, 내가 다 때릴게 이거. 죽어도 때릴게. 서바람 이거. 지, 그, 지네 맞지 이거. 그냥 발 다 떼뿔라니까. 아, 보상이 근데 너무 안 나와. 야, 이거 도는 거에 비해서 얘들아 보상이 좀 그런데. 와, 이건 아니다. 나 이거 안 할란다 이거. 아, 나 이거 안 돌래. 팔십짜리 던전하고 너무 차이 나네. 이십만 원 썼는데. 아니, 아니 그래도 얘들아 어느 정도는 줘야 되는데 사십 보스피 사 오십 퍼센트인데. 아, 맞잖아요. 내가 데미지가 이만큼 센데 이거 뭐 데미지는 다 때리면 혼자서 오십 퍼센트 해놓고 이거 맞잖아 얘들아. 이번 잘했잖아 사실. 아, 근데 이거 왜 이래 이게 테, 아이템이. 야, 이거 한 번 더 못 도나.
무슨 일이고?
한번 이제 오늘 노템인 거야? 아, 존나 짜증나네. 템 나올 줄 알고 무기 강화했는데 구짜리 칠백 붙네. 어? 무슨 일이고 이거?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 볼라.